안녕하세요. 매교역 3번 출구 무지개 부동산이에요. 오늘은 많이 요청해주신 매교역팰루시드 현재 공사 진행 사항과 매교역팰루시드 임장 겸 주변 모습을 담아봤어요. 매교역 팰루시드의 공사 현장에는 24년 9월 둘째 주 기준 약 12개의 타워트레인이 설치되어 있고 건물 뼈대가 되는 골조 작업이 한창이에요. 117동 주변 주차장, 111동, 101동 버림타설 및 116동 기초 타설 중이고 그 외 곳곳에서 지하공사나 기초공사로 보이는 작업도 진행 중이에요. 매교역 1, 2번 출구와 인접한 132동 39타입 임대동과 131동 48타입 아래층은 상가가 들어설 예정이에요. 매교역 1, 2번 출구와 가깝고 접근성이 뛰어나 역세권 상가로 가치가 높을 것으로 보여요. 매교역팰루시드 2200여 세대가 입주하게 되면 현재 다른 출구에 형성되어 있는 상가와 더불어 매교역 사거리 주변 중심 상가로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거예요. 매교역팰루시드 101동에서 106동 옆 라인 도로는 현재 2차선이며 도로 폭이 좁고 단차가 있어 차량 통행이 불편해요. 입주민의 편의를 위해 매교역팰루시드 공사와 연계하여 도로 차선을 25m로 넓히고 단차를 없애는 공사가 진행될 예정이라 앞으로의 모습이 기대돼요. 매교역팰루시드 입주민은 권선초등학교가 배정되어 103동과 104동 사이 주출입구에서 시작하여 직진으로 약 160m 거리에 권선초가 위치해 있어 아파트 완공 시 일부 동에서는 통학로와 초등학교가 보일 정도로 가까워요. 실제로 아파트 출입구에서 권선초까지 도보로 2분 정도이며 어린이 보호구역이라 차량 속도 제한이 있어요. 또 104동 쪽에 어린이집이 위치할 예정이라 미취학 아동이 있는 세대라면 103동과 104동에 입주하는 것을 추천드려요. 매교역 팰루시드는 매교역 1번 출구와 2번 출구 바로 앞에 있어요. 매교역 1번 출구는 에스컬레이터 이용하고 매교역 2번 출구는 계단을 이용해요. 매교역은 수인 분당선으로 수서, 선릉 등 강남권으로 쉽게 이동할 수 있고 또한 수원역과 한정거장 위치라 1호선이나 KTX 이용이 편리해요. 매교역 팰루시드는 지하철 이외에도 각 방면 버스 정류장이 있어 버스를 이용하기도 좋아요. 매교역팰루시드 101동 앞 버스 정류장은 수원시청역 방향으로 인계동 쪽으로 이동하고 102동과 113동 사이 주출입구 앞 버스 정류장은 수원역이나 권선동으로 갈 수 있어요. 또 131동 부출입구 버스 정류장은 수원 남문시장, 행궁동 방향이에요. 매교역 126동과 주출입구 사이에 수원동산교회가 있어요. 1970년대에 설립된 교회로 앤틱한 느낌의 외관이 새로 지어질 매교역 팰루시드의 현대적 모습과 얼마나 잘 어울릴지 기대가 돼요.
매교역팰루시드 주변 개발 호재로는 현재 매교역 3번 출구 무지개 부동산 뒤편의 주택단지가 재개발 추진 중이에요. 현재 추진위원회가 설립되어 사업을 추진 중이고 매교역 3번, 4번 출구 주변이 재개발이 된다면 약 1만 3천 세대의 신축 아파트가 세워진 대규모 매교 신도시를 형성할 수 있어요. 이는 인프라 확대와 주변 상권 발달은 물론 매교역 초역세권인 매교역 팰루시드의 가치를 더욱 상승시킬 좋은 소식이에요. 무지개 부동산은 매교역팰루시드 조합원 부동산으로 정확한 정보를 많이 보유하고 있으니 상담 문의주세요. 무지개 부동산은 매교역 3번 출구 바로 앞, 갈비명가 궁 바로 옆에 위치해 있어요. 수원 원주민 부동산으로 고객님의 자산 상황에 맞춰 최적의 부동산 매물을 추천해드리고 있어요. AI 기술을 활용한 매교 신도시 각 단지의 깊이 있는 분석과 상세한 브리핑을 해드리고 있으니 자산관리형 중개를 원하시면 무지개 부동산으로 연락 혹은 방문해주세요.